저건 내가 꼭 한번 써봐야겠다. 칫솔계의 혁명과도 같은. 그래서 한번 직접 써봤습니다. 볼게요. 안녕하세요. 치대 나온 남자 치과의사 고광욱입니다. 제가 TV를 보다가 충격적인 영상을 봤어요. 치아에 씹는 면, 안쪽 면, 옆면을 동시에 닦아주는 자동 칫솔이 나왔더라고요. 저건 내가 꼭 한번 써봐야겠다. 저게 정말 치아가 잘 닦이면 칫솔계의 어떤 혁명과 같은 사건이다. 그래서 한번 직접 써봤습니다. 자동 칫솔 쿨샤. 손 해주고. 박스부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우리 잘생긴 인성이 형님이, 형님 맞나? 잘생기면 형님이죠. 내용물을 한번 볼게요. 칫솔모, 하나는 노멀이고 하나는 소프트네요. 요런 꼬챙이 같은 게 들었는데 솔에 낀 나물 찌꺼기 같은 거 빼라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패키징입니다. 이게 본체입니다. 칫솔모를 연결해서 치과에서 쓰는 바람 불고 하는 거에도 이렇게 관이 3개가 속에 들어있거든요. 프로페셔널하게 느껴지네요. 휴대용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렇게 한 거? 무선 충전기에 꽂아두면 저절로 충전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박스를 열고 이게 도대체 뭘까 굉장히 궁금했어요. 쓰는 숟가락 같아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나? 이게 뭐냐면 무려 무드등입니다. 욕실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이거 빼고 좀 싸게 하지. 획기적인 발상에 고급스러운 패키지에다가 휴대성까지 고려한 구성용품, 그리고 이렇게 무드등까지 있는 뭔가 세심하고 고급스러운 제품인데, 이걸 제가 며칠 써본 결과 좀 실망스러웠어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좋은 칫솔의 조건은 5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범용성, 모든 치아 부위를 골고루 다 닦을 수 있는가. 조작성, 원하는 부위에 칫솔을 위치시킬 수 있게 조작이 쉬운가. 안전성, 입속에 상처가 나게 하거나 위험 요소는 없는가. 휴대성, 가지고 다니기 편해서 언제 어디서나 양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가. 경제성, 칫솔모가 닳았을 때 부담 없이 자주자주 교체할 수 있게 되어 있는가. 쿨샤가 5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는지 하나씩 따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범용성인데요.
범용성이 디자인과 발상 자체가 어금니에 특화돼 있어요. 두 개의 칫솔이 옆으로 벌어지면서 사이에 어금니를 위치시키고 씹는 면, 양쪽 옆면을 동시에 닦아준다는 건데, 일단 어금니에 위치시키는 것부터 어려워요. 벌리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꾹 눌러줘야 돼요. 이 부분은 얇지만 여기 긴 막대기가 두 개나 있죠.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어금니에 위치시키는데 앞에 치아들에 마구 닿아요. 위치시켰을 때도 또 문제가 있는 게, 위쪽에 어금니에 씹는 면을 닦는 솔이 달려 있는데 어금니에 씹는 면까지 닿도록 밀어 넣으면 양쪽에 옆면을 닦는 솔이 너무 밑으로 내려와요. 치아 옆면에 솔이 닿지를 않아요. 치아 옆면을 닦으려고 이렇게 들게 되면 씹는 면은 닿지를 않아요.
이 뭔 개소리야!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제일 문제점이 뭐냐면, 칫솔질을 할 때는 이 솔 끝이 치아에 접촉한 상태로 닦아야 되거든요. 쓸려서 옆면만 계속 닦고 있어요. 미세한 음식 찌꺼기 제거는 안 되고 치아 표면만 마모가 되거든요. 두 번째 조건, 조작성. 손으로 다루기 쉬운가. 칫솔 같은 경우에는 앞니나 여기 송곳니를 닦을 때 손을 막 이리저리 하면 어떤 각도로도 닦을 수가 있잖아요. 쿨샤 칫솔은 이 축에 평행하게 치아를 딱 위치시켜줘야 돼요. 커브가 생기는 이 중간 부분 요리조리 막 헤매야 돼요. 앞니 닦을 때는 특히 얘를 이렇게 닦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줘야 앞니를 닦을 수 있어요. <laughs> 안정성조차 좋지 않습니다. 입안에 상처가 나게 하는 칫솔은 정말 흔하지 않거든요. 저 이거 쓰고 여기 지금 구내염 생겨가지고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금니 쪽 닦으려고 뒤까지 집어넣다 보면 여기 앞쪽에 막대기, 옆에 나온 날개가 이 뒤로 갈수록 이렇게 올라오는 턱뼈를 마구 찔러요. 쓸 때 이렇게 막 아팠는데 한 2, 3일 지나니까 바로 헐어버리더라고요. 어금니에 특화된 모양인데 어금니까지 갈 수가 없어요. 잇몸에 상처가 나요. 담아서 휴대할 수 있게 해놨는데 휴대가 가능은 하지만 꽤 무겁고 부피도 너무 커요. 작은 핸드백에 넣으면 좀 부담이 될 만한 그런 크기고, 분리하고 집어넣고 챙기고 밤에 다시 또 꽂아놓고 충전하고 너무 귀찮잖아요. 경제성조차 좋지 않아요. 제가 산 모델은 20만 원이 넘는데 기계는 그렇다 치고 이 솔 거의 10,000원 가까이 하는 것 같거든요. 한 번도 안 쓴 것과 제가 두 번 정도 쓴 겁니다. 이미 솔이 망가지고 있어요. 자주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하나에 거의 10,000원 가까이 하는 걸 그렇게 교체해 주려면 경제적으로 부담이 너무 되겠죠. 제가 이걸 사용해 보고 나니까 이렇게 자세히 사용 방법을 설명할 수밖에 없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처음 사용 시 거울을 꼭 보세요. 거울 안 보고는 재위치시키기가 어려운 거예요. 처음 사용 시 치약이 입 밖으로 흐르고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앞니랑 입술 사이는 굉장히 가깝고 여기가 얇잖아요. 근데 이만한 덩어리가 게다가 회전하니까 치약이랑 물이 마구 튀더라고요. 어금니 잇몸에 약간의 자극이 있습니다. 약간이 아니에요. 저희 구내염 생겼다니까요.
지금까지 이 쿨샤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사용 소감 및 분석이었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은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손과 칫솔을 능가하는 제품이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혹시 좋은 제품이 있다면 저한테 제보해 주시면 제가 리뷰해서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치대 나온 남자 치과의사 고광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걸 빼고 무드등으로 쓰면 어떡해. 쿨샤 미안합니다.